이건 이제 자기 기름이 나오기 시작하잖아, 여기서. 웬만하면 타진 않아요.
걱정돼요, 근데.
안 타.
네, 탈 것 같아.
되게 걱정돼요.
뒤집어 보고 싶고.
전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도 걱정돼요, 지금.
자, 뒤집어 보고 싶으면 뒤집어.
와, 진짜 탄 것 같은데.
탄 것 같죠?
튀긴 수준으로 탄 것 같은데.
눌러보면 지금 미디움이에요. 눌러봐요. 뭐예요?
아니, 미디움입니다.
미디움 뭐?
네?
Medium, medium.
Medium, medium?
딱 미디움.
야, 애매하게 한다. 보통 뭐 웰던이라고 얘기하지 않을까? 한번 봅시다, 그럼.
선생님은 어떠실 것 같아요?
레어.
Rare라고요?
Medium rare.
Medium rare?
자.
나는 미디움! 이거 미디움!
미디움이다.
미디움.
아, 맛있게 익었다.
와, 미디움이다.
야, medium rare. Medium rare잖아.
Medium rare.
핏물이 흘러 나오잖아, 그치?
Medium rare.
와.
우리 준비한 구웠던 어, 고기를 한번 어, 어떻게 잘 익었는지.
네. 네. 네네. 오.
음.
오. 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안에까지 따뜻하냐.
네. 어.
하나, 만, 손을 다, 손을 다.
오.
그러면은 이게 따뜻한 거야. 이게 뭐냐면은 보기에는 좀 덜 익은 것 같지만 느껴지듯이 따뜻하고 열이 전달됐어요.
네. 네네. 네. 네.
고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냥 좀만 더 이거를 좀 더 식감을 위해서
네.
같이 드셔보시죠. 칼을 한번 썰어서. 어, 고기 정말 잘 구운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어.
진짜 딱 고기 처음 한 입 먹자마자 향이 딱 퍼지는데 처음에 되게 고민했거든요. 이게 무슨 향이었지? 이렇게 고민했는데 그 로즈메리 향이 굉장히 또 감미롭게 돌았고 가니쉬는 정말 이 퀴노아를 마지막에 이걸 넣음으로써 되게 식감도 그렇고 맛도 더 풍부해진?
음. 음.
네.
음. 근데 같이 크게 한 입을 물어봐.
네. 크게 한 입이요?
이게 이 가니쉬랑 같이.
네. 아, 네네.
어.
음. 음.
입이 꽉 찼을 때에.
네.